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 우리 똑같이 함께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입니다. 팔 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저녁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탄을 기다리는 수많은 그런 사람들의 그 기다림의 간절함의 은혜를 합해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에 나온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평강이 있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가정이 순탄하고 화목하며 자녀들이 형통하고 여러분의 모든 삶이 두려움이 변하여 여러분에게 감사의 찬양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고 오늘도 여러분의 수치가 변하여 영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이렇게 길게 축복한 건 처음입니다. 오늘 나오신 분들에게 축복하고 싶었어요. 제가 오늘 저녁에 힘이 별로 없습니다. 영적으로도 몹시 피곤하고 마음이 지쳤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내일 이십사 시를 기해서 모든 예배가 중단되기 때문입니다. 성탄 예배도 못 드립니다. 비대면으로 영상으로 해야 됩니다. 송구영신 예배도 영상으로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 예배도 영상으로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주일 예배도 영상으로 합니다. 제가 너무 힘이 없습니다.
앞으로 이 주 동안 예배하지 못하는 이런 가운데 오늘이 대면 예배로 올해 이천이십 년 마지막 예배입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대면 예배 이 수요일 저녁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제가 오늘은 정말 축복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혜를 따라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목사라고 하는 축복의 권한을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여러분을 오늘 밤은 정말 축복하고 싶었습니다. 이 간절한 저의 바람이, 이 축복의 선언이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 저녁에 나온 여러분, 성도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막혔던 여러분의 문들이 열려지고 이십일 년, 이십 년 한 해 동안에 여러분이 고통스러웠던 모든 환경들이 다 변하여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예. 오늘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이 탄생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 전도사님이 찬양 인도하는데 구십이 장 위에 계신 나의 친구, 이거 제가 제일 좋아했던 찬양이 신학생 때 제 친구 목사님과 함께 저녁이면 기타 하나 들고 안양 약수터에 가서 찬양 부를 때 화음을 넣으면서 가장 많이 불렀던 찬양이 위에 계신 나의 친구, 이 찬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려고 이 찬양하시나 보다. 뭐 음정이 좀 틀리면 어떻습니까? 뭐 하여튼 좋은 곡을 음정을 우리 전도사님이 망쳐놔가지고 제가 처음엔 속상했는데 또 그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음정이 틀리고 하면 어때? 기쁨으로 찬송하면 되지. 그래서 제가 은혜가 됐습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에 칠 절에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요, 강보에 싸일 것이 아니라 비단으로 싸여야 될 그런 귀하신 몸이었습니다. 구유에 누일 뿐이 아니라 왕의 침상 위에 누일 만큼 존귀한 분입니다. 아니, 이 땅에서는 그 어떤 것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존귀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가장 천한 자로 이 땅에 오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는 너무 외로웠습니다. 고독했습니다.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그분의 머리 둘 곳도 없었습니다. 그 위대하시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그렇게 천한 자로 오신 것은 단 하나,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그렇게 오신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가난과 우리의 저주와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고통을 대신 다 갚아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낮고 천한 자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정말 기쁜 것은 우리가 무슨 선물을 받고 쇼핑을 하고 여행을 가고 그래서 기쁜 것이 아니라 나를 저 저주 가운데에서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주님, 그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이 즐거운 성탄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고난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슬퍼하는 모든 자들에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탄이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고 구원이 되고 치료가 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들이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정말 고독하고 쓸쓸한 가운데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부터 팔 절부터 보면 천사들의 찬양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메시아, 온 세상의 구원자로 주님이 오셨지만 누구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태어날 때 따뜻한 방조차도 없었습니다. 왕궁에 있는 사람들은 메시아가 탄생하는 것조차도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는, 이 땅에서는 예수님은 고독하고 쓸쓸하고 가난하게 오셨지만 하늘에서는 천사들의 합창이 있습니다. 천사들의 영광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 십삼 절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목자들이 밤에 양을 지키는 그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와서 오늘날 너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노라. 이 땅에서는 고독하고 쓸쓸하고 안 알아주는 사람도 없지만 하늘에서는 영광이고 찬송이 있고 기쁨이 넘치는 잔치였습니다. 오늘 여기 성경 말씀 통해 보면서 오늘 그리스도인들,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는 고독할 수 있습니다. 쓸쓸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여러분들이 가난하고 병들고 알아주는 사람 없어 너무나 고통 속에 외로이 나 혼자 살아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의 삶은, 오늘 예배하러 나온 여러분은 하늘의 영광이고 하늘의 찬송이고 천사들의 자랑이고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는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알아주십니다. 저는 오늘 하루 종일 마음속으로 하루 종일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천이십 년 오늘이 마지막 대면 예배가 되는데 이걸 깨닫는 성도들이 있다면 많이 모이게 해주세요. 이미 티비에서 어제 국무총리가 모든 종교시설은 이십 명 이하로 이제는 다 비대면을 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기독교의 탄압일 수도 있습니다. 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라고 하는 핑계도 있지만 사실 성탄절을 딱 성탄절날을 통해서 삼 단계, 그것도 종교시설에 격상을 해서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차라리 성탄 예배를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삼 단계로 올리든지 했어도 충분히 이해가 될 텐데 인간적으로는 너무 안타깝고 서운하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 기도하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저녁이 이천이십 년 마지막 대면 예배인 걸 아는 우리 성도들이라면 주여 수요 예배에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하루 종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두렵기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것도 저는 이해합니다. 뭐 오늘 교회 안 나왔다고 해서 제가 그들을 뭐 정죄하거나 미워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목사의 마음이 그랬다는 겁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하늘에 속한 성도는 바로 이런 삶입니다. 이 땅에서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누구 하나 관심 가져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 위해서 하나님은 하늘의 천사들의 합창이 있게 하시고 위로가 있게 하시고 기쁨이 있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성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기쁨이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되고 권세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천사들이 누구에게 나타납니까? 밤에. 여기 성경만 보면 팔 절부터 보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을 치더니, 여기 밤이라고 하는 것은 고독합니다. 쓸쓸합니다. 매서운 바람이 부는 고통스러운 밤입니다. 그것도 바뀝니다. 빈들입니다. 거기에서 양떼를 지키는 사람들, 충성스러운 사람들, 그들에게 맨 먼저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알려주는 겁니다. 고통의 시기입니다. 혼란의 시기입니다. 정세적으로 세계적으로 너무나 고통스러운 그 시기, 그 밤에 자기 자리에서 끝까지 양떼를 지키는 그 목자들에게 맨 먼저 메시아의 탄생이 그들에게 선포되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고통스럽고 혼란스럽고 두려운 이 밤에 주 앞에 나온 믿음에 충성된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님의 기쁜 소식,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좋은 소식이 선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천사들이 합창을 하며 목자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을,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천사들의 합창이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성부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영광이요.
오늘 믿음 지키는 성도 여러분의 오늘의 믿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잠자는 것도 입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삶이, 이 땅에서 사는 나의 이 초라한 삶이 하나님께 조금이라도 영광이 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가장 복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요, 아무리 부유하게 살고 아무리 화려하게 살아도 하나님 나라에서 어두, 어두움에 속한 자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자라면 그는 가장 세상에서 불행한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병들고 가난하고 가진 것 없고 자랑할 것 없고 아무것이 없어도 조금이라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다면 그 사람은 가장 하나님 나라에 빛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 생명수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주일날 예배 마치고 났는데 저에게 긴 문자가 왔어요. 긴 문자가 두 통이 왔어요. 봤더니 우리 교회 다니다가 몇 년 전에 저 인천으로 가신 집사님의 카톡이 온 거예요. 그부 집사님은 글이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인천으로 간 후에 교회를 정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다녔는데 교회를 못 정했대요. 그러다가 신앙이 자꾸자꾸 떨어지고 그래서 교회를 안 다닌 지가 꽤 됐다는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아주 우연히 휴대폰을 보고 있는데 생명수샘교회 영상 예배가 뜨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연히 그걸 봤대요. 봤는데 목사님이 말씀 증거하고 설교하는 모습을 봤는데 마음이 확 뜨거워지면서 옛날 우리 생명수샘께서 믿음 지키던 것이 생각이 나면서 막 눈물이 나더라는 거예요. 그걸 보고 난 후에 지난 주일 예배에 기다렸다가 영상을 봤대요. 영상을 보면서 얼마나 아멘 소리를 크게 외쳤는지 너무 감사했다고 그러면서 목사님 거기 교회 계좌가 헌금 계좌번호가 나오, 마침 나와서 제가 헌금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왔어요. 제가 그 문자를 받고 너무너무 반가운 거예요. 믿음을 떠나서 진리를 찾아 헤매다가 진리를 찾지 못하고 다 병들어 쓰러진 자가 다시 우리 교회 영상을 듣고서 힘을 얻었다고 하니까, 야, 비대면 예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유튜브 영상을 하니까 또 이런 일이 있구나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고난이 오고 시련이 오고 좌절이 찾아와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면 그 사람은 고난 속에서도 빛을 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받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잃어버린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러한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 나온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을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옛날 성경하고는 조금 내용이 달라요. 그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그게 여러분이에요. 오늘 저 앞에 나온 여러분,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신 여러분들에게 평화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평화가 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면 모든 것이 응답됩니다. 참 하나님의 응답은요, 평강 다음에 와요. 내가 너무 조급하고 너무 힘들고 막 하나님께 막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도 없어요. 길이 안 보여요. 다 막힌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다 보니까 마음이 그냥 편안해져. 이게 포기해서 편한 건지 뭔지 모르지만 마음이 편안해. 마음이 편안해진 다음에는 반드시 기도가 응답됩니다. 여러분 많이 경험하셨잖아요. 기도하신 분들 많이 경험하셨잖아요. 예? 수없이 저도 경험을 해요. 막 안 될 것 같고 포기되고 막 그런데 하다 하다 기도하다 기도하다가 보면 어느 날인가 그냥 편안해 마음이. 그리고 조금 있으면 그게 응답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평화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평안한 사람에겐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오늘 이 저녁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 밤에 밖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천사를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천사들의 합창을 들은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찾아와 주시고 성령이 말씀을 들려주시고 여러분을 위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 되어서 오늘 이 저녁에 나온 여러분들 정말 평강이 있고 평강이 있고 여러분이 응답되는 축복과 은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